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초 덴트 전문 동영상 지침서 덴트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의 질문이 있어서 그 질문사항에 대해서 잠시 답변을 해드리고 넘어갈까 합니다. 질문 내용이 도어 작업 시에 힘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 비틀어서 작업을 하는지 푸시로 작업을 하는지 그걸 물어보셨는데요.
답변 드리기에 앞서서 두 분 중에 한 분은 덴트 아카데미 공구를 사용하시는 분이시고, 한 분은 어떤 공구를 사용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본 영상의 내용은 덴트 아카데미 장비 사용에 대한 내용이 많으니까 그 점 감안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덴트 아카데미 공구는 흔히 연성이라고 하죠. 제가 연성이라고 하는 공구를 만들어 쓰지만 연성보다는 중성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제가 본 공구 중에 너무 금속 재질이 너무 이거보다 더 물렁물렁한 거 있습니다. 잘 휘고 막 그러는. 그래서 그런 게 연성이고, 제가 만드는 것은 어떻게 보면 중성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이거보다 강하게 되면 이제 강성 공구라고 하죠. 이 이제 중성 공구는 이제 휘어 쓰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연성은 휘었다가 폈다가 하면 이제 힘주면은 펴져 버리고 힘을 못 쓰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필요할 때 휘었다가 또 필요할 때 폈다가 그런 기능이 있으면서도 덴트 작업을 할 때는 힘을 줬을 때 힘을 전달해서 덴트가 펴져 나오는 그런 기능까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요런 모양이었다가 쓰다 보면 요렇게 쓰죠. 이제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이거는 좀 심하게 구부린 상태인데요. 요런 식으로 폈다 구부렸다 하면서 모양이 제각각으로 이제 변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금속이다 보니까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하면 균열이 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용접을 이렇게 가끔 해서 쓰긴 하는데, 덴트를 많이 하는 분의 경우에 한 5년? 5년 정도면 균열이 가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덴트를 많이 안 하는 분들은 뭐 한 10년까지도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저는 중성이라고 부르고 싶지만 흔히 사람들이 연성이라고 하니까 편의상 일단 연성으로 부르는 걸로 하고 성질은 중성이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이제 연성 공구의 특징은 이렇게 휘어지기 때문에 힘을 적절하게 쓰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연습용 문짝을 갖다 놓으면 이 연습용 문짝은 이제 유리가 없습니다. 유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넣고, 예, 푸시 작업으로 하시면 됩니다. 푸시 작업. 근데 이게 유리가 있으면 이 폭이 굉장히 얇아집니다. 보통 유리가 없으면 그 도어 내부가 텅텅 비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지만 유리가 있으면 이제 유리하고 유리하고 철판 외부하고 폭만큼 이만큼 좁아지죠. 그러면 공구가 이렇게 들어가서 푸시하기 위한 이 각도가 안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트위스트 비트는 걸로 힘을 주게 되죠. 그런데 이 트위스트 방법은 기술자가 힘이 없으면 안 됩니다. 어떤 힘이냐면 비트는 힘이겠죠. 물론 비트는 힘인데 비트는 힘은 여기서 많이 이 근육이 많이 관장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 20년 하다 보니까 어떻게 이제 이쪽 근육은 많이 빠지게 되고 이쪽 근육이 많이 이제 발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가 단단하죠. 그래서 이 비트는 힘이 좀 센데 이제 교육 오시는 분들 이렇게 힘쓰는 걸 보면 비틀어서 이걸 못합니다. 비틀어서 이런 것만 합니다. 비틀어도 힘을 이 근육이 발달이 안 됐기 때문에 비틀어도 밀어 올리는 게 조금 부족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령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비틀어서 포인트를 찾고 밀고, 자, 이 손목 잘 보십시오. 비틀어서 포인트를 찾고 보이면, 자, 이 팔목을 버티는 과정에서 이렇게 밀어줍니다. 자, 이렇게 놓고 비틀어서 포인트를 찾고 이렇게 밀고. 이해가시나요? 예, 이게 로드, 연성 로드라고 하는 로드를 쓰는 힘을 쓰는 방법입니다. 비틀고, 자, 딱 유리가 안에 있으면은, 자, 이렇게 폭이 좁아진다고 그랬죠. 그 안에서 유리에 이게 지지가 되고, 유리에 지지가 되면서 밀면 유리와 유리 사이에서 이게 이제 힘이 가해지면서 이게 외부 철판을 밀어내는 원리죠. 그런데 비트는 힘이 적으면은 이게 움찔움찔만 하고 안 올라옵니다. 그래서 밀고 이 손목으로 버티면서 밀어주고, 자, 포인트 찾고 밀어주고, 포인트 찾고 밀어주고, 자, 이 방법으로 힘을 줍니다. 그래도 힘이 좀 잘 안 들어간다 그러면 힘이 안 들어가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에 자, 휘는 걸 이 정도만 휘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정도만 휘었을 때 힘이 가장 적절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 연성공구의 특징 중에 이제 하나가 이건데요. 자, 공구가 놓고 힘을 줄 때 여기 다 버립니다. 위에 보이시죠? 공구, 만약에 이게 강성이었다면, 자, 넣고 힘을 주면 여기가 다 버립니다. 그럼 힘을 줄 수가 없죠.
자, 강성공구 쓰시는 분들 실차에서 이런 경우가 발생하면 어떻게 공구를 사용해야 되는지 공구 구입업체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강성공구의 경우 이런 경우 어떻게 써야 되는지 도저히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연성공구는
이렇게 휘어놓으면 놓고 힘을 줄 때 휜 각도에 따라서 여기가 안 닿죠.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좀 전에는 공구가 쫙 펴져 있는 거는 공구가 닿았는데, 요거는 안 닿습니다. 이렇게 휘어놓으면. 자, 근데 키가 작으신 분, 팔이 짧은 분들, 이게 더 많이 휘어놨죠. 더 많이 휘어놓으면, 자, 여기 팔이 많이 안 올라가도 힘을 줄 수가 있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여기하고 많이 떨어지죠. 자, 이렇게 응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힘도 마찬가지로 힘줄 수 있는 모양으로 공구를 휘어 쓰는 요령, 예, 그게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또 얘가 뭐 이 상단 부위다 그러면 상단 부위다 그러면 이게 가능한데요. 만약에 중간 부위나 하단 부위면 얘가 요렇게 들어갑니다. 요만큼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제 유리가 여기쯤에 닿을 겁니다. 비틀었을 때 유리가 여기쯤 닿으면 이 거리가, 닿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이게 이제 덴트가 지렛대 원리다 보니까 공구가 여기 닿느냐 여기 닿느냐에 따라서 전달되는 힘이 틀려지겠죠. 그래서 중반 이후 하단으로 넘어갈수록 공구는 이렇게 많이 휘어지면 힘을 못 쓴다는 거. 자, 공구가 요 정도만 휘면, 자, 닿는 부위가 요 부분이 되겠죠. 이렇게 비틀었을 때, 자, 공구가 비틀었을 때 여기서 닿고 요만큼 사이에서 힘이 전달이 되기 때문에 이게 월등히 힘을 많이 전달해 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많이 휜 공구들은 비틀었을 때, 자, 요런 데가 닿죠. 그러면 거리가 멀어지면서 힘쓰기가 불편해지고, 이렇게 되면 요런 데가 닿기 때문에 힘쓰기가 지렛대 원리 그걸로 이제 힘쓰기가 좋아지죠. 이렇게 얼만큼 휘느냐에 따라서 같은 힘으로 비틀더라도 힘을 더 쓰고 덜 쓰고 그런 게 나옵니다. 예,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유리가 있는 차량, 제가 보여드렸던 이론처럼 힘을 줬을 때, 예, 그거를, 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이론처럼 힘을 줘서 반응을 한번, 자, 공구를 집어넣죠. 유리가 있는 겁니다. 실제 차량입니다. 자, 집어넣고, 자, 지금 보면, 자, 비틀죠? 자, 비틀면 포인트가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게 이제 찌그러진 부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비틀고 밀어, 자, 손 잘 보십시오. 좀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자, 손 잡히죠? 이제 카메라에 잡힐 겁니다. 자, 비틀어서, 자, 포인트를 찾고, 자, 힘을 주고 싶다. 그러면, 자, 어깨가 펴져 있으면 이 상태에서 꾹 눌러줍니다. 자, 그럼 하이 포인트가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힘을 줍니다. 자, 다시 한번. 자, 비틉니다. 자, 비틀어서 포인트를 찾고, 비틀어서 포인트를 찾고, 자, 여기를 쭉 눌러주면, 자, 힘껏 밀어낼 수가 있죠. 자, 다시 한번.
자, 이번에는 진짜 찍힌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포인트를 찾아가다가 찾을 때는 비틀어서 찾습니다. 트위스트로 이렇게. 자, 찾아가다가 이렇게 비틀어서 포인트를 찾았다. 자, 내가 원하는 포인트다 싶으면은, 자, 지금 손목만 비틀고 있습니다. 한 손으로 한다는 걸 감안하십시오. 자, 이렇게 손목만 비틀어서 찾다가, 자, 맞다 싶으면 쭉 하고 밀어줍니다. 자, 밀어주죠. 쭉 하고 밀어주면, 자, 덴트 부분이 펴지죠. 자, 이게 도어 작업 시에 힘주는 방법입니다. 자, 작은 dent들은 이렇게 비트는 것만으로, 힘이 전달이 되지만, 조금 이렇게 찍혔다, 폭 들어간 부분이 있다 그러면 힘을 많이 줘서 올려야 되겠다 싶으면 쭉 하고 올려줘야 됩니다. 좀 밀어서. 자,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버티는 거 보이죠? 엄지손가락이 아프다 싶으면, 자, 여기 이 부분으로 이렇게 힘을 줘도, 충분히 포인트가 보이고, 자, 포인트가 보였다 싶으면 쭉 밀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확신이, 내가 원하는 부위가 여기다 확신이 들 때, 그때는 힘을 쭉 밀어줘야죠. 계속 깊이 찍혔는데 요렇게만 한다고 해서 절대, 이렇게 트위스트만 한다고 해서 절대 덴트 부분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자, 확신이 들 때는 과감하게 힘을 요렇게 밀어줘야 됩니다. 팔로, 어깨로 이렇게 밀어줘야지 힘이 올라오는 거죠. 자, 이상 덴트 도어 부분 힘주는 방법이었습니다. 참고로 덴트 공구 판매하는 데서 이런 정보도 좀 같이 제공해주면 이게 덴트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도움이 될 텐데요. 안 알려주죠. 네, 이상 덴트 아카데미였습니다.